쿠팡 추천 가성비 좋은 태블릿 PC 3종 비교. Apple 2024 아이패드 mini A17 Pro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 이 제품은 정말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만큼 사용자들의 긍정적인 리뷰가 가득했답니다. 첫 번째로 휴대성이 뛰어나다는 점이 많았어요. 크기가 작고 가벼워서 언제 어디서나 쉽게 들고 다닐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특히 한 손으로 쥐고 사용할 수 있다는 게 큰 메리트죠. 많은 분들이 이동 중이나 외출할 때 간편하게 사용하고 있다고 하네요. 또한 디스플레이 품질도 호평을 받았습니다. Liquid Retina 디스플레이가 선명하고 색감이 뛰어나 영상 시청이나 책 읽기에 아주 적합하다는 후기가 많았어요. 성능 면에서도 A17 Pro 칩셋 덕분에 앱 실행이 매끄럽고 멀티태스킹에도 전혀 문제가 없다는 점도 강조되었습니다. 배터리 수명도 아주 만족스럽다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하루 종일 사용해도 큰 불편함 없이 사용할 수 있다고 하니 출퇴근이나 여행 시에도 걱정 없겠죠. 마지막으로 애플 펜슬과의 호환성 덕분에 그림 그리기나 메모 작성에도 유용하다고 합니다. 종합적으로 볼 때 Apple 2024 아이패드 mini A17 Pro는 휴대성과 성능을 모두 갖춘 제품으로 많은 사용자들에게 사랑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특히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태블릿을 찾는 분들께 강력히 추천합니다. 샤오미 레드미 패드 프로 태블릿 PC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이 제품은 12인치 대화면과 120Hz의 부드러운 디스플레이 덕분에 영상 시청과 게임 플레이가 정말 쾌적하다는 후기가 많습니다. 특히 스냅드래곤 7S Gen 2 칩셋이 탑재되어 멀티태스킹이 원활하다는 점도 많은 사용자들이 극찬하고 있습니다. 또한 돌비 애트모스를 지원하는 4개의 스피커가 장착되어 있어 생생한 사운드를 제공하며 영상 감상이나 음악 감상 시 큰 만족을 주고 있습니다. 대용량 1000mAh 배터리 덕분에 외출 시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물론 약간의 무게감이 있긴 하지만 그만큼 성능과 편리함을 고려하면 충분히 수용할 만한 부분입니다. 구성품이 간단하다는 의견도 있지만 기본적인 기능은 확실히 잘 수행하고 있어 가성비 면에서도 훌륭합니다. 총평하자면 합리적인 가격에 뛰어난 성능과 편리함을 갖춘 샤오미 레드미 패드 프로는 태블릿을 찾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여러분도 한번 경험해보세요. 삼성전자 갤럭시탭 S9P WiFi 5G 128GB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이 제품을 사용해본 후 긍정적인 후기를 남겼는데요. 그중 몇 가지를 종합해볼게요. 먼저 디자인과 컬러에 대한 반응이 정말 좋습니다. 특히 라벤더 컬러는 고급스러움이 느껴져서 많은 분들이 만족하셨다고 하네요. 그리고 알루미늄 바디 덕분에 내구성도 뛰어난 것 같습니다. 사용 편의성에서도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화면 크기가 적당하고 멀티태스킹이 원활해서 여러 앱을 동시에 사용할 수 있는 점이 많은 이들에게 인상적이었다고 합니다. 특히 S펜이 기본으로 제공되어 필기나 드로잉에 매우 유용하다는 의견도 많았습니다. 배터리 성능 역시 괜찮은 편입니다. 하루 종일 사용하기에도 충분한 용량이라 유튜브 시청이나 게임을 하는데 불편함이 없었다는 리뷰가 많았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성비 측면에서도 이 제품은 가격 대비 성능이 우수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갤럭시탭 S9P는 디자인, 성능, 배터리 및 가성비 모두에서 긍정적인 반응을 얻고 있는 제품입니다. 학습용이나 여가용으로 매우 추천할 만한 태블릿인 것 같습니다.